이게 올리브 오일인데요. 제가 밥할 때마다 이렇게 함께 넣고 있어요. 제가 좀 혈당이 높은 편인데 이렇게 밥할 때마다 올리브 오일을 넣고 밥을 하면 이게 저항성 전분이 생겨서 혈당을 조금 천천히 올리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도움이 되고 있어요.
더불어 곁들여 먹는 반찬도 버섯, 두부와 같은 항산화 식품인데요.
여보, 식사하세요.
아, 이거 딱 봐도 건강한 식단이네.
아내가 혈관 건강을 챙기며 남편 역시 덩달아 건강 관리 중입니다.
아, 이거 밥맛이 맛있는데?
음, 밥에 올리브유 넣었어요. 밥이 맛, 밥맛이 좀 틀리죠?
음, 맛있어.
음, 맛있어요.
음.
음.
다행히 남편의 입맛에도 바뀐 식단이 잘 맞나 본데요. 자극적인 양념을 줄이고 최소한의 간만 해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재료 본연의 맛이 느껴져 먹는 즐거움이 늘었다고요.